아하, 이거 조졌네. 재밌지. 아하, 이거 조졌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주도 라이더 nonslip입니다. 아니, 오늘은 같이 바이크 타는 팀원들께서 저기 북천포구라는 곳에 밥 먹고 커피 마시러 온다고 해서 저도 지금 그걸로 가고 있거든요. 아, 이거 지금 제가 마이키? 제가 지금 여태까지 집에서 출발하면서부터 마이크를 켜고선 지금 말을 하면서 왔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방금 보니까 마이크가 안 켜져 있었어요. 아, 여태까지 혼자 떠들면서 온 거야. 녹음 한 개도 안 하고. 아, 진짜 답답하다. 아, 진짜 재밌는 얘기 많이 했는데 다시 해보자면 <laughs> 아까 오토바이 타고 지금 오고 있는데 우리 본가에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제가 어머니한테는 오토바이 타는 게 비밀이거든요. 그래서 못 받고 그냥 지금 쌩 가고 왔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지금 울산에 계시는데 울산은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하시다가 교통사고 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오토바이 타는 것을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저도 이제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하고 어렸을 때 친구들 타다가 넘어져서 많이 다친 것도 봤고, 그래서 저도 이제 최대한 위험하지 않게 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제 무작정 못하게 하시니까 무조건. 그래서 지금은 몰래 타고 있어요. 부모님이 이제 제가 지금 제주도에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이제 잘 못 오시잖아요, 집에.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하고 다 장비 치워놓으면 모르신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언젠간 들킬지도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지금 1년? 1년은 아니지. 전에 있던 조그만 오토바이는 다 보셨으니까 그거 다 팔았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오토바이 타는 거 아시면 우리 어머니 이제 뒷목 잡고 쓰러지십니다. 이제 오늘 제주도 일기예보는 비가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기 먹구름도 좀 있는 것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뭐 비가 와도 많이 올 것 같지는 않네요. 뭐 소나기 정도? 일 것 같은데 그래도 무더운 거보다는 소나기가 낫지. 아, 바람은 시원하군요. 이 피톤치드 향 안 나네요. <laughs> 안 나, 안 나. 동백동산.
자갈 조심.
양념님 주유해야 돼서 옮겨놔야 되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양념이랑 같이 기름 넣고 일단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양념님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양념님 일단 윤건이 형 같이 챙겨서 주유소 갔다 와요. 그러면은. 어디? 아, S 맞으면 여기 거기 있어? 예. 네. 네, 천천히 가고 있을게요. 우리는 월정. 월정에서 왔다고요? 할리? 그거도 형 할리에서 왔잖아요. 우리 월정. 출발. 와, 낭만인데 저 사람. 가운데 물.
<clears throat> 저 갈게요. 예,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아, 역시 친구들 만나는 건 즐겁습니다. 오토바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나이 불문하고 성별 불문하고 이렇게 함께 즐겁게 놀고 얘기하고 이렇게 건전한 취미가 없죠. 뭐 사고가 날까봐 위험하다고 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안전하게 타면 그렇게 위험한 것 같지도 않아요. 뭐 차로 운전해도 내가 방어운전 열심히 해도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와서 갖다 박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누가 갖다 박거나 넘어지면 <laughs> 정도의 차이는 사실 있긴 하죠. 근데 자기 실력에 맞게 오버하지 않고 잘 탄다면 이렇게 또 건전한 취미가 없어요. 만나서 술을 마시는 것도 아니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이게 단데. 그죠? 안 그렇습니까? 자기 절제가 된다면 오토바이만큼 또 너무 내가 또 오토바이 뭐 탄다고 그러는 건 아니, 그러는 것 같나? 또 제가 너무 오토바이를 탄다고 해서 오토바이 편에 서서 얘기하는 건가요? 뭐 그렇게 느낄 수도 있죠. 그런 생각이 제가 방금 문득 들었으니까. 근데 차든 오토바이든 남자건 여자건 어른이든 아이든 아이? 젊은 사람이든 자기 절제를 못하고 운전을 한다면 다 위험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너무 즐겁네요. 저는 빨리 이제 집에 가서 지금 가는 길에 있는 해수욕장에 또 지인 가족들이 와 있다고 해서 거기 가서 놀다가 집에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